안녕하세요. 트럭커 김씨입니다. 안전화를 비롯한 여러가지 안전용품을 생산하고 있는 K2 Safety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K2그룹의 자회사인데요. 이번에 K2 Safety에서 새로 출시한 딜리버리가드 안전화를 약 2주 정도 사용해봤습니다. 화물차 기사님들 대부분 차량에 안전화 한 켤레 정도는 가지고 있을 텐데요. 안전화의 종류는 소재와 기능, 그리고 등급 및 사용 장소에 따라 여러가지로 나뉩니다. 제가 착용한 딜리버리가드 안전화는 그 중에 4인치 경작업용 안전화입니다. 화물차 운전이 직업이다 보니 일반 회사나 대형 물류센터 그리고 각종 산업 현장에 들어갈 일이 많은데요. 딜리버리가드 안전화는 이런 일반적인 업무에 가장 적합한 안전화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제가 지난 2주간 실제 사용해본 딜리버리가드 안전화는 안전을 위해서는 필요하지만 착용감이 불편하다는 안전화에 대한 선입견을 바꿔줬습니다. 일단 무게가 상당히 가벼워서 발목에 무리가 덜하고 기존의 안전화에 비해 쿠션이 상당히 좋아서 일반 트레킹화를 신고 걷는 느낌이었습니다. 게다가 요즘 신발은 거의 다 메쉬 소재로 나오기 때문에 비가 많이 올 때는 신발이 금방 젖어서 상당히 불편할 때가 있죠. 하지만 딜리버리가드 안전화는 눈이나 비가 오는 날씨에 신어도 기본 방수가 되기 때문에 정말 좋았습니다. 그리고 제가 발에 땀이 많이 차는 편이라 일부러 오랜 시간 동안 착용해 봤는데요. 천연가죽 소재와 고어텍스 덕분인지 불편함도 확실히 덜했습니다. 또 한 가지, 제가 발볼이 넓어서 신발 고를 때 문제가 좀 있는데요. 저처럼 발볼이 넓은 사람이 신기에도 괜찮았습니다. 아침에는 발이 부어있다 보니 살짝 조이는 느낌도 없지 않지만 낮에 활동하는 시간에는 전혀 불편하지 않았습니다. 발볼이 조금 넓은 편인 한국인의 체형에 맞게 제작된 제품 같습니다. 신발끈이 아닌 보아 다이얼로 되어 있어서 차량에 오르락 내리락 할 때 편하게 신고 벗을 수 있다는 장점도 있죠. 마지막으로 플라스틱 toe cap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현장에서 일어날 수 있는 낙하물 사고 외에 여러가지 안전사고에 대해서도 어느 정도 예방이 가능합니다. 일반적인 작업 환경에서 사용하는 데에는 정말 만족스러운 안전화였습니다. 조금 아쉬운 점이 있다면 높은 가격인데요. 현재 K2 세이프티몰에서 런칭 특가 19만 9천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약 2주 정도 사용해본 결과 정말 만족스러운 제품이었습니다. K2 세이프티몰에 들어가면 각 상황에 맞는 다양한 종류의 안전화가 있습니다.
각자의 작업 환경에 맞는 적절한 안전화를 선택하실 수 있겠죠. 마지막으로 이 좋은 제품을 구독자님들이 경험해 볼 수 있도록 K2Safety에서 딜리버리가드 안전화 4켤레를 협찬해 주셨습니다. 본 영상에 이메일 같은 것 적지 마시고 편하게 댓글 남겨주시면 오는 1월 9일 토요일 저녁 9시에 라이브로 4분을 추첨해 드리겠습니다. 단 라이브 방송에 참가하신 분의 당첨 인정이 된다는 점은 꼭 기억해 주시고요. 보다 자세한 내용은 고정 댓글로 남겨놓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